다희는 5년 전 야제증으로 한의원을 찾았습니다. 몸이 약해 숙면을 취하지 못했었죠.
다희 같은 경우에는 호흡기 쪽에 열이 많아서 열감기랑 그리고 이제 목감기를 주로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속적으로 양약을 계속 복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밤에 잠도 잘 못 자고 자꾸 보채고 자꾸 깨서 제가 걱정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한방이랑 같이 겸해서 치료를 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한의원을 찾게 됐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꾸준하게 내원을 하고 있습니다.
식습관을 개선하고 증류 한약을 복용하면서 각종 질환이 줄었습니다. 야제증은 사라졌지만 호흡기 개선 치료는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다희가 이제 호흡기 쪽에 열이 많아서 고열감기, 목감기, 그다음에 편도감기까지 해서 열찬 감기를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병원 치료를 많이 받았고, 그것 때문에 깝깝하니까 아이가 잠도 숙면이 안 돼서 뒤척이고 깨고 보채고 수면의 질이 너무 떨어졌었죠.
네. 네. 네.
근데 그때 열이 풀리고 나니까 감기 덜하고 잠 숙면하고 그다음에 배설도 배변도 좀 좋아지고, 보통 이제 머리 쪽에 열이 많은 아이들의 특징이 대변이 좀 조하게 건조하게 물기 없게 나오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 그게 같이 치료가 되면서 변도 시원하게 보고, 그다음에 머리 쪽에 열차인 것도 해서 식은땀도 떨어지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감기를 덜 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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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제 저기 아이가 그때 좀 성장이 더 원활해졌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그렇게 제가 치료함으로써 우리 다희가 원활하게 성장이 될 수 있게 좀 도와주고 있는데, 먹는 것도 그리고 뭐 이상한 밀가루 음식 같은 거나, 그리고 뭐 인스턴트, 그다음에 너무 군것질 달달한 것들은 좀 많이 먹지 않도록 지도를 잘 하고 예, 있으면 더 좋아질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희 잘하고 있어.
처음엔 키 성장이 5% 미만이었는데요. 수면 상태가 개선되고 키가 평균인 50%까지 성장했습니다.
어릴 때는 호흡기 열을 위주로 다스렸지만 지금은 상초, 중초, 하초에 있는 기가 혹시라도 몰릴 수 있는 부분을 순환시켜서 이 아이가 원활하게 기순환이 되면 아무래도 성장도 원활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처음에 하위 3%였던 어떤 키와 체중이 다 따라잡아져서 중간 50% 정도까지 따라온 거는 기순환이 잘 돼서 좋아진 결과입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기가 막히거나 뭉칠 수 있는 것을 풀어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잠을 좀 잘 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원장님 처음에 이제 우리 큰딸부터 이렇게 진료를 하기 시작했는데 한의원에 와 보니까 아, 이게 잠을 못 자는 것도 이게 야제증이라고 해서 하나의 질병이구나. 그래서 잠을 잘 자야 전체적으로 아이가 이제 성장을 잘 할 수 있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원장님과 같이 이제 저희가 이제 평생 주치의로 생각하고 저희가 한의원에 다니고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건강 기틀을 만드는 영유아 시기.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떨어져 비염, 아토피 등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부모님의 삶의 질까지 떨어뜨리는 야제증, 이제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야제는 치료가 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아이가 100일 정도에 자주 깨서 울고 먹고 보채는 것은 정상입니다. 그러나 100일 이후에 아이가 2시간 이상의 통잠을 자지 못한다면 그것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어르신들이 자주 깨서 울고 보채는 것이 정상이라고 그냥 한번 지켜보자고 크면 낫는다고 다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수면 장애가 끼치는 영향이 면역 저하, 그리고 체력 저하, 그리고 성장의 장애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기의 수면 장애는 반드시 치료해야 할 병으로 인식하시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의 원인은 단순하고 그 치료는 기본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실질적으로 수면이 개선되면서 아이의 만성질환이 많이 호전된 경우가 많은데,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하고 있는 너튜브에 댓글로 해서 시드니에서 연락이 온 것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역시 수면장애도 있고 또 아토피 등 만성질환도 갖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거리가 멀다 보니까 저희가 따로 치료는 할 수가 없어서 상담만 했는데, 그 아이의 생활 습관에서 분유를 먹으면서 자는 나쁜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개선하니 아이의 수면질이 좋아지게 되고, 그러면서 아토피도 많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좋은 수면 습관을 가지고 있게 되면 만성질환이라든지 체력, 그리고 성장까지 좋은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